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찬 매일묵상. 오늘 함께할 말씀은 예레미야 23장 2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질문을 통해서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십니다. 나는 먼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않으려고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십니다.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도둑질하는 거짓 선지자를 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나님의 이름을 잊게 하려고 자신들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불로 방망이로 묘사하고요. 백성들에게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당신의 백성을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지도 명령하지도 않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당신의 백성들, 선지자나 제사장들이 이렇게 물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버리리라, 내가 너를 벌하리라 하는 말씀이 엄중한 말씀이라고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망령 때에 사용한 그 말로 심판을 받을 것임을 전하라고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온전히 잊을 것이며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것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조롱과 하나님의 말씀을 짐으로 여기는 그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기억하십시오. 그 마음에 간교한 것으로 말씀을 조롱하면 그 말씀이 우리를 조롱할 것입니다. 말씀을 짐으로 여길 때 하나님의 말씀이 심판의 짐을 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함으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한 자는 항상 말씀을 불같이 그리고 방망이같이 여깁니다. 말씀으로 나를 때려달라고 요청합니다. 나를 때려 잘못된 삶을 깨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뜨려 상처난 부분들을 말씀의 불로 태워 더욱더 단단하고 깨끗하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방망이로 말씀의 불로 나를 깨뜨리고 단련하십시오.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할 때마다 나를 깨뜨리는 충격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거룩한 부담감을 가져야 됩니다. 거룩한 부담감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성실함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거짓을 말합니다. 헛된 자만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내 말로 도둑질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의미도 모른 채 그대로 옮겨 내 말인 양 전합니다. 다른 사람의 설교를 그대로 카피하여 옮겨 전합니다. 말씀의 진정한 의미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칭찬하면 헛된 자만에 빠져 자신이 잘하고 있는 줄 착각하기도 합니다. 말씀으로 나를 때리고 태우는 자들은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말씀에 대한 신뢰, 말씀에 대한 순종을 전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말씀이 알곡이 되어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말씀으로 삶을 풍요롭게 하는 이들이 말씀을 성실함으로 대하고 전하는 이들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나를 때리고 태우면 힘들 것 같은데 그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러한 이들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즐거움으로 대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듣는 시간이 즐거우신가요? 말씀을 읽는 시간이 행복하신가요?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누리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행복자가 되십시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가까운 데도 계시고 먼 데도 계신 하나님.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기도하는 가운데 말없는 호흡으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이 없기 때문에 내가 알아들을 수 없을 것입니다. 느끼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나와 함께 기도하시고 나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해 계시는 하나님을 늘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의식하는 자들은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을 품을 때마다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실까? 이렇게 늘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생각합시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말합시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행동합시다.
함께 나눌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성실하게 받아 나를 때리고 태움으로써 말씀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누리게 하소서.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고민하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게 하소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